안녕하세요. 곰니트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모자를 떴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이제 대강 말리고 나오거나 아니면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하루 정도는 내가 오늘 머리 안 감아도 되겠다 싶은 날 모자를 굉장히 잘 써요. 그래서 이제 모자를 뜨게 됐는데요. 지금 이 실이 울이 50% 들어간 실이에요. 그래서 되게 폭닥폭닥 푹신하고 지금 보시면 두께도 얇지 않아요. 원래는 제가 블랙 색상이 필요해서 이제 떴는데 아이보리는 화사하고 이제 베이지 색상은 보시다시피 지금 톤 다운된 베이지 색상이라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다 뜨고 이제 넥 워머도 제가 뜨게 됐어요. 지금 아이보리랑 블랙 색상은 넥 워머까지 뜨고 실이 이 정도 이제 남았는데 베이지 색상은 제가 혹시 저보다 손땀이 더 크신 분들은 어떻게 실이 어느 정도 소요되나 싶어가지고 베이지 색상은 조금 제가 더 느슨하게 떴거든요. 그랬더니 딱 맞게 나왔어요. 그리고 베이지나 아이보리는 제가 24단까지 넥 워머를 떴는데 블랙 색상은 21단까지 떴어요. 딱 맞게 제 목에 21단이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석 단추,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스토어에서 이제 팔고 있는 보석 단추를 한번 달아봤어요. 그래서 실이 많이 좀 이제 조금 부족하시다 싶으시면 24단까지 안 뜨시고 22단이나 23단까지 뜨셔도 돼요. 자, 이제 모자 제가 한번 센치 재어 드려 볼게요. 중앙에서부터 보면 중앙이 맞나요? 자, 25cm, 챙까지 25cm가 나오고요. 제일 넓은 데를 재어보니 35cm가 나왔어요. 그리고 둘레는 제가 한번 재보니까 한 약 56cm가 나왔거든요. 이 정도에서 제가 한번 재어봤는데 56cm가 나왔어요. 한번 또 재어드려 볼까요? 이 정도 선. 그래서 여기 지금 56cm. 이게 뜨지 않게 제가 눌러서 쟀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참고만 해보시고, 이 모자가 한길긴뜨기로 뜬 거라서 한 단을 늘리시면 되게 사이즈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혹시나 작게 뜨고 싶으신, 이 제가 뜬 것보다 좀 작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손땀으로 타이트하게 뜨셔서 좀 작게 뜨시고, 아니면 좀 더 크게 뜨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늘려서 뜨셔야 돼요.
안 그러면 한 단을 늘리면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손땀으로 사이즈 조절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을 늘려버리면 챙에 코수가 안 맞아요. 자, 이제 재료 소개를 해드려보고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료 소개해드려 볼게요. 제 손의 왼편에 있는 것들은 이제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 실 두 볼, 가죽 장식, 그리고 단추. 단추는 사은품으로 넣어드렸고요. 제 손의 오른편에 있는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패키지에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퀸실 두 볼이 들어갔고요. 퀸실 보시면 성분이 울이 50%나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목도리나 뭐 이런 거 특히 되게 좋은 실이고요. 바늘은 10호 6mm 사용했습니다. 실 띠지에 보시면 코바늘 8, 9호 쓰게 돼 있는데 제가 9호를 써봤더니 좀 타이트하게 떠져서 제 손땀이 좀 쫀쫀한 편이어가지고 타이트하게 떠져서 저는 10호 바늘을 사용했어요. 그런데 좀 많이 느슨하신 분들은 9호 바늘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모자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을 손가락 사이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너무 짧지 않게 한 이 정도 여유 있게 실을 남겨주시고 바늘을 실뒤로 보내준 다음에 한 바퀴 돌리면 매직링이 만들어져요. 매직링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편한 거 쓰시면 되고요. 링 안에 바늘 집어넣고 툭 걸쳐서 고리를 만든 다음에 사슬뜨기 2개, 사슬뜨기 2개로 기둥코를 만들어줘요. 감아서 매직링 안에 바늘 집어넣고 한길긴뜨기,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이 자리에 빼뜨기로 연결을 할 거예요. 자, 또 감아서 매직링 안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제가 지금 타이트하게 안 뜨고 있거든요. 가을 겨울 모자는 보온성이 이게 목적이니까 좀 공기층이 들어가게 느슨하게 좀 뜨고 있습니다. 평소 가방 뜰 때하고는 좀 다르게. 자, 지금 기둥코도 한길긴뜨기에서 한 코로 잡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세 코가 지금 떠진 거예요. 근데 기둥코, 한길긴뜨기 11코 뜨고 총 12코가 되게 뜨고 오겠습니다. 자, 뜨셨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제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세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끝에 실을 쭉 잡아당겨요.
당기면 이렇게 모아지죠. 단수링 표시한데 빼고 바늘 찔러 넣고 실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빼뜨기로 연결하실 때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더 예쁘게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단이, 모자 1단이 완성이 됐어요. 자, 2단 사슬뜨기 2개로 기둥코 세워준 다음에 바늘 찔러 넣는데 잘 보세요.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결긴뜨기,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 그리고 이제 한 코에 코눌림 해서 한길긴뜨기 2개씩 들어갈 거예요. 자, 또 감아서 백코로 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같은 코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이제 코가 늘려졌죠? 두 코로. 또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한 번 더. 자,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금 떴어요. 네, 원형뜨기, 한길긴뜨기 원형뜨기에서는 빼뜨기 코에 뜨거든요. 그래서 빼뜨기 코까지 코눌림을 뜨고 여기에 한길긴뜨기 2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뜨고 오겠습니다. 자, 빼뜨기 코까지 코눌림을 했어요. 세어볼까요? 기둥코까지 세워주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24코. 2단은 24코입니다. 단수링 빼주고 단수링 뺀 곳에 바늘 찔러 넣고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3단 사슬뜨기 또 2개로 기둥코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단수링으로 표시. 그리고 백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이게 반복이거든요. 지금 기둥코 세우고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 코눌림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코눌림, 한길긴뜨기 한 번. 자, 이제 옆에는 정확히 코눌림 그래서 같은 곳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두 번, 코늘림 들어갔죠? 그리고 옆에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 코늘림 한길긴뜨기. 이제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쭉 뜨시면 이 빼뜨기 단에서는 한길긴뜨기 한 번으로 끝나요. 이 앞에는 코늘림 들어가죠. 코늘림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번. 그래서 또 쭉 한 바퀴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3단 다 떴어요. 한 바퀴. 보시면 빼뜨기에 지금 한길긴뜨기 한 번 되어 있죠. 옆에는 이제 코늘림 이렇게 끝나셔야 됐어요. 자, 단순히 빼고 바늘 이렇게 넣어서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4단 사슬뜨기 두 개로 기둥코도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자, 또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자, 기둥코랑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 코가 코늘림 부분이에요. 그래서 코늘림 하나하나 이게 반복되는 구간이에요. 또 보여드릴게요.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한 번 가서 같은 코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한 번 더 해서 코늘림 그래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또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자, 그러면 코늘림 한길긴뜨기 하나하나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쭉 또 뜨시고 이제 마지막 여기 빼뜨기 코에도 뜨는 거 이제 잊지 마시고요. 빼뜨기 코에서는 한길긴뜨기 한 번으로 끝나야 되겠죠? 코늘림 한길긴뜨기 한 번 한 번 반복 구간이 딱 맞아 떨어지게 끝나야지 맞게 뜨신 거예요. 쭉 한 바퀴 뜨고 또 오겠습니다. 여기 단수링을 혹시나 이제 이렇게 표시를 안 하셨으면 사슬뜨기 두 개로 기둥코 세우고 한길긴뜨기에 걸쳐져 있는 이 고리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자리에 이제 빼뜨기로 나중에 연결하겠습니다. 한 바퀴 또 쭉 뜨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1, 2, 3, 4, 4단 지금 한 바퀴 쭉 뜨고 왔어요. 보시면 코놀림 하나하나. 자, 코놀림 하나하나 됐죠? 자, 반복되는 구간이 딱 맞게 떨어져야 맞게 뜨신 거예요. 바늘 찔러 넣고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사슬뜨기 두 개로 이렇게 좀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그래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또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자, 이게 이제 반복되는 구간이에요. 기둥코랑 바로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부분은 코늘림 구간이고요. 이제 한길긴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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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가 세 번 이게 반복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복되는 곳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한 번 감아서 같은 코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코늘림을 해주고요. 이제 한길긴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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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코죠. 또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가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가서 옆에 코로 가서 한길긴뜨기. 자, 이거를 또 쭉 한 바퀴 반복을 해주시는데 이 빼뜨기 코 부분에서는 한길긴뜨기 한 번. 그래서 여기가 코늘림 부분이 되겠죠? 코늘림 부분 긴뜨기 하나 하나 하나에서 세 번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자, 1, 2, 3, 4, 5, 5단까지 떴어요. 빼뜨기까지 해주시면 코늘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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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뜨셨을 거예요. 자, 단수등 표시가 안 되었으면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두 개 되어 있는 세 번째 한길긴뜨기 걸쳐져 있는 이 고리에 바늘 찔러 넣어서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해주시면 되세요. 자, 한번 길이를 한번 재어드려 볼게요. 저하고 손땀이 비슷하신지. 끝에서 중앙을 가로질러서 재어보면 약 18cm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제 손땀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이제 했습니다. 이제 6단 사슬뜨기 두 개로 기둥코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또 감아서 옆에 한길긴뜨기. 이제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기둥코 세우고 바로 밑에 찔러 넣는 거는 이렇게 동일하니까 이거는 밑에 바로 찔러 넣는 자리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부터는 빼뜨기 코에 여기는 뜨지 않아요. 그래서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한길긴뜨기를 뜨고 오겠습니다. 자, 6단 한 바퀴 쭉 뜨고 왔거든요. 한 코에 하나씩.
보시면 빼뜨기 코에 뜨지 않아요. 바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빼뜨기 코 뜨지 않았죠? 세어보시면 기둥코까지 해서 60코, 기둥코까지 해서 60코 연결. 지금 이제 6단이 완성된 거예요. 지금 모아지고 있지요. 그래서 10단까지 6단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한길뜨기를 뜨고 오겠습니다. 자, 모자 10단까지 뜨고 왔어요. 한번 세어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9, 10, 10단, 11단. 사슬뜨기 2개로 기둥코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또 걸어가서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를 이제 쭉 한 코 하나씩 기둥코 빼고 한길긴뜨기만 8개 뜨겠습니다. 이제 4개, 5개, 6개, 7개, 8개. 자, 기둥코까지 한 코를 세워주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9개예요. 그리고 10번째에서는 코늘리기. 아까 딱 빠졌네요. 자, 떠주고 감아서 같은 곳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한 번 더 코 눌려줬어요. 그래서 옆에도 지금 한길긴뜨기 9코 뜬 다음에 코눌림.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앞으로 쭉 5번 반복 한 뜨시고 나시면 빼뜨기 앞부분에서 끝나실 거예요. 다 뜨고 오겠습니다. 여기 쭉 뜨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코늘림 자리 보이시죠? 코 눌려져 있는 자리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길긴뜨기 9번 한 다음에 코늘림. 그리고 지금 빼뜨기 남아 있어야 돼요. 단수링 표시 안 하셨으면 기둥코 사슬뜨기 2개 위에 한길긴뜨기 걸쳐져 있는 이 부위에 바늘 찔러 넣어서 살짝 잡아당긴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 자, 이게 11단 완성된 거예요. 이제 12단 사슬뜨기 2개로 기둥코 세워주고요. 그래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자, 단수링을 표시해 볼까요? 표시해 보고 12단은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여기까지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총 66코가 돼야 돼요. 자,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한길긴뜨기를 쭉 뜨고 오겠습니다. 자, 한 바퀴 한 코에 하나씩 다 뜨고 왔어요. 단수링 빼고 단수링 꽂았던 곳에 바늘 찔러 넣고 빼뜨기로 연결. 자, 그럼 우리가 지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단까지 뜬 거예요. 이제 13단도 코늘리기 지금 들어가거든요. 자, 사슬뜨기 두 개로 기둥코 세워준 다음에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 그리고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쭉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실이 좀 뭐라 그럴까, 포근하다고 해야 될까요? 보시면 얇지 않아요. 모자 두께도. 그래서 되게 따뜻하실 것 같아요. 제가 새벽이랑 밤에 썼더니 되게 따뜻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기둥코까지 세서 10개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11번째는 코놀림 들어갑니다. 하나, 그리고 또 같은 곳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번 더 코놀림. 그래서 옆에도 한길긴뜨기 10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놀림하고 그것을 5번 반복. 빼뜨기 앞부분까지 다 끝나게 이제 뜨시고 오실게요. 자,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해서 코놀림 지금 끝나셨어야 되고요. 앞부분 보시면 코놀림은 옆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코놀림 이렇게 끝나셨어야 맞는 거예요. 단수링 또 빼고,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한 코가 씹혔네요. 자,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이제 14단 사슬뜨기 2개로 기둥코 세워주고요. 감아서 바로 밑에 찔러 넣고 한길긴뜨기, 바로 밑에 아니죠? 옆에서 찔렀네요. 여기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한길긴뜨기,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쓰면 기둥코까지 하나 둘 셋 네 개, 한 번 더 면 기둥코까지 해서 5코 되겠죠? 이제 여섯 번째 코놀림, 한길긴뜨기 두 번으로 이제 코놀림 됐습니다. 그래서 옆에 또 한길긴뜨기 5번 해준 다음에 또 코놀림, 그래서 총 11번 또 여기 반복한 다음에 빼뜨기 앞부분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자, 빼뜨기까지 해서 연결했어요. 지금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해서 보면 코놀림으로 끝났었어야 되는 게 맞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단이에요. 마지막 단은 15단. 사슬뜨기 하나로 기둥코 세워준 다음에 바로 밑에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옆에 코로 가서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줄 거예요. 자, 여기서는 사슬뜨기 위에 사슬뜨기 기둥코 세웠죠. 이 위에가 빼뜨기로 연결해 줄 부위예요. 지금 짧은뜨기에 걸쳐져 있는 이 부분 단수링으로 일단 표시를 해주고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뜨고 오시는데 지금 14단은 총 84코였거든요. 근데 짧은뜨기는 한 코가 줄어들어요. 83코. 왜냐하면 이 라인을 제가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 기둥코를 두 개를 하면서 이제 한 코가 짧은뜨기 하면서 줄어들게 됐어요. 자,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짧은뜨기를 뜨고 오겠습니다. 한 코에 하나씩이에요. 자, 빼뜨기 코 앞부분까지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뜨고 왔습니다. 스린 빼고 바늘 찔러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 자, 이제 돗바늘로 마무리할게요.
돗바늘에 실을 끼우고요. 보시면 실이 고리에서 나왔죠? 이 부분 아니고 부분에 바늘을 이렇게 찔러 넣어줘요. 그러면 지금 실이 나온 이 고리에 한 가닥만 잡아서 이렇게 한 가닥만 잡아서 살살살 해주시면 깔끔하게 연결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실은 안쪽으로 챙 있는 부분에 있으면 이제 안 예쁠 수 있으니까 저는 깊숙이 안쪽으로 실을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잘라주기. 그리고 이제 안쪽에 처음 시작한 두 돗바늘로 한 번 더 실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잘라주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기. 자, 이제 모자는 다 완성이 됐어요. 자, 라인 예쁘죠? 그리고 가죽 장식. 가죽 장식은 마음에 드시는 부위에 넣어주시면 돼요. 세탁하실 때도 아마 편하실 거예요. 만약에 세탁하실 일이 있으시면 탈부착이 쉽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자, 핸드메이드 가죽 장식도 이제 부착이 됐어요. 자, 모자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넥워머 이제 그 실이 많이 남으셔서 쁘띠 넥워머 이제 만드실 분은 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곰니트였습니다.